물때 강한 타일들로 시공 잘. 다시. 반갑습니다. 집프로티비의 강프로입니다. 전 오늘 파주 상지석동에 나와 있어요. 이제 막 오픈을 하는 따끈따끈한 집입니다. 지금 보시면 삼성 무풍 에어컨이 보이는 트럭이 보이잖아요. 요것이 무엇이냐, 에어컨들이 팍팍 들어가고 있다. 지금 아직도 실내가 완성이 다 안 됐어요. 그 정도로 따끈따끈합니다. 구경하는 집을 다 꾸며놨으니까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총 여섯 개 동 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십팔 세대로 구성된 우리 집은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돼 있고요. 지하철은 경의중앙선 운정역이 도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으니까 버스 타시고 환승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집 바로 옆에 어린이집도 있습니다. 어린 자녀를 두신 분들은 어린이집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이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 어린이가 컸어. 그래서 진짜 어린이가 돼서 초등학교에 들어갔다. 초등학교 셔틀버스가 옵니다. 셔틀버스 타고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신축 빌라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습니다. 분양가 삼억 후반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실입주금 육천만 원 정도면 됩니다. 자, 집을 바로 보러 가실게요. 가시죠. 전실입니다. 와, 중문이 요렇게 스윙 도어예요.
우와, 오, 신기하다.
어, 앞으로도 열리고 뒤로도 열리고.
네.
신기하진 않죠? 이런 건 많죠.
어, 처음 본 느낌이에요.
앞으로 뒤로, 앞뒤가 다 열리는 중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전실 사이즈가 이 정도, 성인 남성분이 한 세 분 정도 한 번에 신발을 갈아 신는 정도 되잖아요. 긴장의 신발장 까뜨 해놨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해서 아래 위로 쓰시면 되고요. 일괄 소등 버튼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한번 들어와 보실래요? 신발장 바로 옆에 팬트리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장 놓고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이걸 창고처럼 쓰셔도 되잖아요. 그 신발이 너무 많아. 그래서 신발장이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신발을 여기다 넣으셔도 되잖아요. 바닥부터 이렇게 쭉 보여주세요. 바닥 전체 다 신형 강마루로 시공해놨고요. 방으로 들어가는 길은 노턱 처리해놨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메인 욕실이 있고요. 방방 건너편 방이 있습니다. 거실이 중간에 꼈고 포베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도형이에요. 먼저 메인 욕실 가볼게요. 이렇게 들어오세요.
메인 욕실 쭉 들어오시면 사이즈 역시 잘 나왔습니다.
오, 욕조.
욕조가 나와 있습니다.
욕조 좋습니다.
네, 욕조 반신욕하기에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샤워기 붙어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 선반과 수납장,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다 해놨고요. 벽면에도 물때에 강한 타일들로 시공 잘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메인 욕실 보셨죠? 이제 건너편에 가장 첫 번째로 보이는 방, 삼 번 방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삼 번 방부터 보실게요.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삼천오십에 이천팔백 나옵니다. 작지 않아요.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빡! 시스템 에어컨, 작지 않은 방, 침대, 책상, 옷장, 화장대까지 다 들어갈 정도 되고요. 매립등으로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음.
깔끔한 삼 번 방을 보셨어요. 쭉 이렇게 나가볼게요. 이렇게 나가시면 보드 시공을 벽면에 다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번 방이 바로 옆에 있어요. 이 번 방 가볼게요. 이 번 방의 사이즈는 삼천이백오십에 이천오백 나옵니다.
어, 괜찮네요. 여기도 크기가.
네, 역시 침대, 책상, 옷장 또는 화장대까지도 놓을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나옵니다. 매립등 다 해놨고요. 환기창 잘 해놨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와, 어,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있습니다.
어, 좋습니다. 네.
어, 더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올여름 엄청 더웠잖아요.
아, 너무 좋았어.
에어컨 없이 살 수 없었는데 방방마다 있어서 너무 좋네요. 그리고 주방으로 갈 거예요. 주방으로 다 돌기 전에 요거부터 보여드리고 갈게요. 팬트리가 주방 옆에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와 보세요. 이게 그냥 장이라고 보였잖아요. 문을 여니까 팬트리입니다.
네.
요 정도 공간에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장을 이렇게 짜도 되고요. 빼고 창고처럼 쓰셔도 되잖아요. 아니면 더 촘촘하게 시스템장을 짜셔도 되고요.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좋다.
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것들은 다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 옵션.
옵션이요. 오, 오.
유상 옵션이 아닌 기본 옵션. 그리고 대면형 싱크대입니다. 아일랜드 테이블 굉장히 길게 돼 있죠. 식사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있는데 나는 이걸 식탁으로 쓰지 않겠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다가 T자로 놓으셔도 됩니다.
어, 그래도 어, 육 인 충분히 들어가겠는데요?
공간이, 그럼요, 공간이 여유가 있잖아요.
네. 네.
아, 그리고 역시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을 완료를 해놨습니다.
음.
일단 되게 깔끔하죠.
그러니까요.
아, 깔끔해요.
톤 자체가 와, 이게 뭐 이쁘네, 여기.
음, 상부장, 하부장, 아, 시공 뭐 수납할 공간들은 굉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주방창 나와 있죠. 이렇게 들어오시면 아일랜드 테이블과 가스레인지 사이에 으짜 광파오븐 있습니다.
오, 강파 오 분. 예.
그리고 또 하나 으짜 식기세척기 있습니다.
아, 오, 식기세척기. 음, 네.
어, 이게 기본 옵션이에요. 기본 옵션 돼 있고 여기도 복도처럼 쭉 나와 있어요.
아, 쭉 나와요?
네, 그럼 저를 한번 따라오시는 길에 요런 장도 이거 쓸만합니다.
어, 괜찮네요.
그렇죠.
네.
왜냐면 보이는 그릇들 아니면 보이는 물건들 이렇게 놓으시고 요 안에다가는 잘 안 쓰는 거 이렇게 놓으시면 되잖아요.
어. 냉장고 있습니까, 냉장고?
냉장고 여기 있죠.
아, 거기 있어요?
네. 냉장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우와.
으짜, 양문형 냉장고, 으짜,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으짜.
야우.
요거 다 드립니다.
주, 아, 준다고요?
어, 이 기본 옵션이에요.
오.
요렇게
야, 야, 딱, 딱 좋다.
딱 좋죠.
네.
어, 여기에 조명도 이렇게 있습니다. 다용도실 안으로 들어가는 조명이에요.
어.
자, 중문이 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이고, 네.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돌아와 보세요.
White and wood네, 여기 이 집이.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어, 스톱, 스톱, 스톱.
어, 예, 예.
요거 보여드려야죠.
아, 뭔데요?
어, 보조 싱크대 있습니다. 아, 여기에서 싱크볼, 어, 소형으로, 어, 간단하게 하실 수 있게.
아. 음.
여기서 음식 준비하는데 고기 같은 걸 여기다가 가스레인지 넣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네요.
그때 쓰셔도 되는데, 세탁기 요것도 무상 옵션입니다. 네, 애벌 빨래, 손빨래 할 수 있는.
어. 더.
어, 여기에는 세탁기, 여기는 건조기 매립을 해놨습니다.
와. 딱 매립해갖고 딱 이쁘게 해놨네요, 또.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이게 있으면 안에다가 이렇게 장을 짜셔가지고 세제랑 이런 거 놓으세요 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이렇게 수납장 준비가 잘 돼 있습니다.
그, 어.
주방 옆 다용도실을 먼저 이렇게 닫고 이렇게 나가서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방 따라와 보세요. 안방 사이즈는 사천칠백에 삼천이백오십 나옵니다.
아, 크네요.
그죠?
어.
지금 요 보이는 쪽만이에요.
어.
드레스룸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어요? 어.
네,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요. 안방이 우물형 천장 돼 있습니다.
음.
매립등에 무드등까지 이렇게 잘 해놨죠.
음.
창도 양창으로 해놨는데 저쪽이 픽스창이에요. 좀 더 개방감을 줬어요. 이렇게 돌아볼까요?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이거든요.
네.
근데 그리고 파우더 공간은 따로 준비를 안 하셔도 됩니다. 준비가 돼 있어요.
오.
넓게 돼 있어요. 심지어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가 또 이렇게 드레스룸.
그러네요. 아이고야, 놀래라, 깜짝이야. 네.
아하, 이렇게.
와, 이런 거 문 닫는 거 세세하다.
어, 그러니까요.
네.
원래 문이 대부분 요 정도가 되면 안 달거든요.
그쵸. 그런데 어디 갔어요?
달려 있습니다.
안 보여.
요 안쪽에 있죠.
이야, 공간이 좀 있네.
<laughs> 이쪽에 있어요. 그리고 환기창 잘 나와 있습니다.
음.
옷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쓰시면 되잖아요.
네.
어, 그러면 저기 장 짜고 여기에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여기에서 씻고 나오셔서 여기서 화장하시고, 어, 스킨케어 하시고 드라이도 하시고, 그렇죠.
그 드라이기 딱 하면서. 그렇죠.
수납장까지 잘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안방 욕실 바로 앞에 있잖아요. 안방 욕실도 작지 않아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잖아요.
네.
샤워기 돼 있고요. 칸막이도 돼 있습니다. 물 안 튀길 것 같죠?
네.
샤워를 여기서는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하죠.
어, 근데 특이하다. 근데 세면대를 없애고 이렇게 한 거 혹시나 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네.
세면대를 없애고 아예 여기서 손 씻고 이렇게 할 수 있게.
네. 맞아요. 이게 낫네.
맞아요. 어, 이거 괜찮네요.
예, 예, 맞아요. 이건 진짜 괜찮아요.
오, 이런 느낌. 차라리.
네.
오, 괜찮네.
어, 예.
거실로 나왔죠?
네.
사천사백입니다. 와, 칠십오 인치 티비.
아, 왜 이렇게 작아 보여? 아, 나 삼십 인치인 줄 알았네.
삼십 인치라고요?
네.
이상하네.
아, 그래요?
<laughs> 되게 커 보이는데?
아, 커요?
요 티비가 기본입니다.
오.
칠십 인치, 칠십오 인치 정확하게.
네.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아예, 아예 붙박이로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튀어나온 단차가 없죠.
음. 그러니까 좀 깔끔하네.
어, 깔끔하게.
아, 이 건축주님 뭐 좀 안다.
뭐 좀 알아요.
좀 지을 줄도 알고, 센스도 있고.
그렇죠. 어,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방방마다 다 있고 거실에 있습니다. 실링팬 있고요. 층고도 충분히 확보를 해놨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집을 보셨어요.
네.
쓰리룸 보셨고요. 포룸도 있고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 삼억 후반부터 파주의 시세가 딱 그만큼이에요. 쓰리룸은 삼억 후반대, 포룸은 사억 초반대, 복층은 사억 후반대, 그리고 오억대 뭐 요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허위 매물들도 많잖아요.
음.
저희는 다 실매물만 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말하는 게 좀 금액이 좀 비싸 보여 할 수 있는 게 이게 정확한 시세입니다. 그렇게 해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분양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삼억 후반부터 사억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육천만 원이면 되십니다. 그럼 나머지는 저금리 담보대출로 맞춰드릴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건 편하게 저희 집프로티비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가 이렇게 보시면 막혔네 하실 수 있잖아요. 막힌 게 아니라 앞동이 있는 거예요.
음.
아파트들도 보면 동수가 이렇게 있으면 앞동이 있잖아요.
음, 그럼요.
여섯 동이니까 당연히 우리 동들이 겹치겠죠. 그래서 그 나는 이 앞동이 보이는 게 싫어 하시면 큰 길 보이는 쪽도 있으니까 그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집프로티비의 강프로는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